보통 아쉬탕가에서 보면 이렇게 점프가 많죠. 또는 이렇게 로킹이 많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어깨 근육을 많이 써요. 팔 근육하고 부상을 입는 게 주로 상체 쪽으로 부상을 많이 입어요. 어깨 쪽하고 이렇게 손목 쪽. 그래서 힘을 갖다 분배를 어디에 어떻게 두냐에 따라서 부상을 줄여줄 수 있어요. 그래서 그 동작을 갖다가 제가 설명드리고, 그 다음에 아쉬탕가에서 기본적으로 몸 푸는 동작에서부터 계속 이어서 쭉 해서 아사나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40분이기 때문에 그 동작을 한번 또 보여드릴게요. 자, 이쪽을 바라보시고 무릎을 꿇어봐요. 자, 무릎을 굽힌 상태에서 두 주먹만큼의 간격을 벌려봐요. 자, 이렇게 해서 본인이 의식에 둔 상태에서 바로 벌릴 수 있지만 좀 더 정확하게 하기 위해서 두 주먹을 쥐어봐요. 이렇게 두 주먹을 쥔 상태에서 무릎 안에다 딱 끼우세요. 이렇게 정확하게 간격을 만들어요. 자, 그리고 난 다음에 팔꿈치를 본인 무릎에다가 바닥에다 딱 대요. 예. 자, 붙인 상태에서 손끝을 딱 뻗어요. 뻗은 상태에서 손 딱 짚어요. 자, 이 상태에서 중지 있죠? 엄지, 검지, 중지 손가락이 끝나는 지점에다가 두 번째 손가락과 엄지 손가락이 만나는 요 지점 여기에다가 손을 이렇게 딱 짚는 거예요. 이렇게. 자, 그대로 손을 짚어버려요. 예, 그렇게. 그 다음 거기 짚어. 자, 이 상태에서 그대로 몸통을 이렇게 세워봐요. 팔을 뻗으면서. 자, 그러면 뭐냐면 정확하게 어깨가 90도가 나오는 거예요. 본인의 구조에 맞는 직각의 각도를 갖다가 만드실 수가 있어요. 자, 이 상태에서 어깨 직각, 그 다음에 무릎 직각, 발등을 11자로 놓고. 자, 여기 보시면, 자, 어깨 쪽에 보면 우리 몸에 견봉이라는 게 있죠. 자, 그 다음 여기 견갑골이 있죠. 그 다음 견갑극에서부터 이렇게 오고 앞쪽에 있는 쪽 쇄골 있죠. 쭉 해서 만나는 지점이 여기가 이렇게 견봉이죠. 그래서 견봉이 어디에? 본인의 손목 중앙에 오셔야 돼요. 자, 이쪽에 보시면 앞쪽에서 쇄골, 그 다음에 견갑극이 이렇게 딱 와서 이 부분에 여기 볼록한 게 그 견봉이에요. 그래서 여기가 파고 내려갔을 때 손목이 정중앙에 위치할 수 있도록. 자, 그 다음 이 자세에서 자세를 취하게 되면 앞쪽 쇄골이 안쪽으로 해서 말리면서 round shoulder의 그런 구조를 만들어요. 그러면 압박을 주면서 나중에 여기 부상을 입으실 수 있어요. 자, 팔에 손목부터 팔꿈치에서 앞쪽 상완을, 앞쪽 전완을 이렇게 바깥으로 45도 살짝 열어요. 그러면 위쪽에 있는 쇄골이 살짝 열리게 됩니다. 그러면 부상을 갖다가 예방할 수가 있어요. 이 상태에서 자, 이쪽에 견갑골 사이에서 능형근이 있죠. 그래서 능형근을 이렇게 가슴에 보면 흉골이라는 게 있어요. 자, 여기 보시면 자, 정중앙 여기 있죠. 흉골이 있고 그 위에 동그랗게 약간 좀 보면 흉골병이라는 게 있어요. 그래서 흉골을 등 뒤쪽으로 밀어요. 네. 그 상태에서 그대로 해서 가슴에 이쪽에 흉골을 뒤로 밀면서 능형근을 쫙 펴주셔야 돼요. 그 상태에서 능형근을 한번 이렇게 좁혀봐요. 자, 이거는 피는 거고, 그 상태 팔을 굽히면서 약간의 능형근을 좁혀봐요. 네. 자, 이렇게 된 상태에 능형근이 이렇게 좁아지면 팔의 쪽에, 옆구리 쪽에 있는 쪽에 전거근이 제대로 힘을 못 써요. 그래서 이쪽 전거근을 제대로 미는 힘을 쓰려면 능형근을 끌어올리셔야 됩니다. 자, 흉골을 밀고, 자, 팔을 지면으로 힘껏 밀어요. 지면을 꾹 누르게 되면 뭐냐, 그때부터 해서 전거근을 쓰는 거예요. 그래서 점프 백 이렇게 워킹할 때 전부 근육을 쓰는 건 뭐냐, 전거근이에요. 이렇게 해서 전거근하고 그 다음에 요 팔 뒤쪽에 있는 상완의 삼두근, 이 근육을 써서 계속적으로 점프가 들어가는 거예요. 그래서 이 근육을 제대로 못 쓰면 부상을 입는 거예요. 자, 이 상태에서 뭐냐면, 자, 이렇게 팔의 중심점이 손가락 사이사이를 최대한 벌려요. 벌린 상태 중지끝이 손목 중앙에 엄지손가락을 최대한 벌려서 그 나머지 두 번째 손가락이 두 배 정도의 간격을 벌리고, 자, 이때 손과 손 사이에서 10cm 앞을 바라봐요. 자, 이때 팔의 각도가 90도 됐을 때는 시선은 어디에 두냐면 10cm 앞을 보셔야 돼요. 여기. 그래야만 이렇게 해서 가장 이상적인 힘을 갖다 쓰실 수가 있어요. 자, 이 상태에서 뭐냐면 우디아나 반드를 쫙 쪼아요. 그리고 물라 반드를 이렇게 쪼으세요. 이렇게 계속 유지하셔야 돼요. 자, 그 다음에 뭐냐면 이렇게 점프하실 때 팔의 각도가 10도 앞으로 가요.
자, 이렇게 가게 되면 뭐냐, 이렇게 제대로 힘을 못 써요. 그러면서 여기 있는 그다음 능형근에 보시면 지금 보면 견갑골이 살짝 뒤로 밀리면서 그다음에 이렇게 능형근이 약간 좀 들어갔거든요. 그럼 이 근육을 키우기 위해서 뭐냐, 얼굴을 최대한 들어봐요. 이렇게 쭉 들면서 팔을 쭉 뻗어요. 예. 그러면 뭐냐면 보완을 해주는 거예요. 그래서 얼굴을 든 상태에서 팔의 각도가 90도에서 전방으로 10도 갔을 때 얼굴을 최대한 들고 그 다음에 팔을 밀어요. 민 상태에서 가슴 뒤로 밀어보세요. 그러면 이쪽에서 이쪽 전거근을 갖다가 제대로 쓰게 되는 거예요. 자, 그 다음에 뭐냐면, 자, 그 상태에서 그대로 해서 무릎을 갖다 살짝 바닥에 들어봐요. 그냥 발끝 세우고, 예, 뒤로 쭉 와요, 이제. 아니, 그대로 발끝 세운 상태에서, 아니, 두 발을 갖다 무릎 굽히시고, 다시 90도. 그대로 발끝 세우고, 그 상태에서 그대로 무릎 들고, 자, 그 다음에 뒤꿈치 바닥에 쭉 내려요. 자, 이 상태에서 몸을 체중 뒤로 와요. 쭉 이동하면, 아도무카 자세를 갖다가 그대로 들어오게 되는 거예요, 자세가. 자, 이 상태에서 뭐냐면 또 손목의 부상을 갖다가 잘 입어요. 그래 뭐냐면 얼굴을 최대한 숙여요. 숙인 상태에 턱을 당겨서 어디를 배꼽을 바라보세요. 자, 그러면 뭐냐면 이 어깨 부분하고 귀 부분하고 간격이 주먹 하나만큼의 간격이 들어갈 때에 어깨 부분이 긴장을 안 줘요. 근데 자, 얼굴을 들어보세요. 자, 그러면 이 부분에 대해서 이쪽 쪽에 있는 견갑거근하고 부분에서 상승모근들이 긴장을 하게 돼요. 근데 얼굴 툭 떨어뜨려 봐요. 자, 떨어뜨려 배꼽을 봐요. 그러면 이 부분의 긴장을 갖다가 완화시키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어깨의 부상을 갖다가 예방할 수 있네요. 그래서 배꼽을 최대한 끌어당기고 상태 자세 취해주시고, 자, 이렇게 해서 팔의 각도를 네, 좋습니다. 그대로 해서 무릎 꿇으시고, 자, 앉으세요. 편안하게. 팔의 각도를 갖다가 90도, 전방으로 10도, 뒤로 최대한 뻗은 상태에서 세 가지 각도를 쓰시는 거예요. 아쉬탕가 보면 이 각도를 계속적으로 쓰거든요. 그래서 점프하실 때 약간 앞쪽으로 갔다가 90도 갔다가, 그 다음에 주의할 점은 뭐냐면요, 이게 팔의 각도를 90도로 뒤로 점프하실 때 또는 뒤로 빼가실 때 워킹하실 때 90도를 넘으시면 부상을 입어요. 자, 그 자세를 갖다가 다시 한번 더 보여드릴게요. 그대로 무릎 꿇어주세요. 자, 두 주먹만큼의 간격을 벌리고, 자, 그 팔꿈치 바닥에, 자, 팔꿈치 바닥에 뻗어서 중지가 끝나는 지점에 손을 짚고 세우고, 네, 무릎 펴고, 발끝 세우고, 자, 그리고 뒤로 오세요. 무릎 들고 쭉 오세요. 자, 이 상태에서, 자, 그대로 한 90도까지 와요. 직각. 자, 그 다음에, 자, 그 상태에서 그대로 무릎 꿇어보시고, 자, 그 다음 다리를 뒤로 해서 약 10cm 뒤로, 이렇게 뒤로 빼봐요. 10cm, 10cm. 네. 다시 그 상태 무릎 들고, 자, 다시 뒤로 쭉 가세요. 자, 이 상태에서 뒤로 가셨죠? 그 다음에 이렇게 이제 앞쪽으로 90도까지. 예, 유지. 자, 뒤로, 예, 선 상태에서 뒤로 그 다음 빼가잖아요. 빼가실 때 이 90도의 각도에서 뒤로 빠질 수 있도록, 예, 워킹하지 마시고 90도까지만, 예, 더 유지한 상태에서 들어가실 수 있도록 그 다음 다리를 좀 더 뒤로 빼보세요. 10cm 뒤로. 자, 그 상태에서 푸시 다운 해보세요. 자, 좀 엎드려 보시고. 네, 좋습니다. 자, 다시 일어나 보시고. 네. 자, 그대로 무릎 꿇으시고. 자, 이 상태에서 뒤로, 그 다음에 이렇게 빼 가실 때, 이 팔의 각도가, 그 다음 전방으로 갔다가 뒤로 90도까지 모으고, 뒤로 더 넘지 마실 수 있도록, 고에서 원리를 이용해서 나중에 백을 하시면 돼요. 네, 좋습니다. 그 자리에 앉으시고. 자, 이 원리를 갖다가 이용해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에서 의문 나는 점, 궁금한 점 있으세요?